야, 여기 어디예요?
웰리힐리파크. 웰리힐리파크.
지금 원래 겨울에는 눈썰매장으로, 아니다, 스키장으로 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됐나?
지금 뭐 공원처럼 돼 있죠.
짜잔! 잔디밭, 그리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여러 가지들 있고, 진짜 애들 뛰어놀기 너무 좋을 것 같다. 그치?
그러니까 공놀이 하기도 좋고.
응. 자, 한번 뛰어보세요. 자, 뛰어! 갔다! 다시! 선수 이리 와! <laughs> 아, 맞네. <laughs> 아, 오늘 컨디션이 좋은 것 같은데요?
네.
그쵸? 오, 잘 뛰는데. 오, <laughs> 또 나왔네. 점프. <laughs> 신났어, 신났어. <laughs>
저게 곤돌라.
저기 보면 곤돌라가 가고 있습니다. 보이면. 아, 날씨 너무 좋다.
자주 옵시다.
자, 한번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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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이 배경도 나오면 좋죠.
<laughs> 오.
다시. 아유, 잘 뛴다. <laughs> 아유, 잘 뛴다. 한혜시청 걸어오세요. 모델 워킹. X자 X 자 턴. X자 턴. <laughs> 아, 모델이구만. 웰리힐리 모델이구만.